대한민국 진짜영어, 영어혁명 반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요한입니다. 오늘은 문장론 중 의문사가 있는 긍정의문문 만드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의문문은 회화에서 필수적으로 많이 쓰이며 종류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은 분야입니다. 영어 문장의 이해와 구사가 자유로워지는 문장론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가지고 싶으신 분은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의문사가 있는 문장의 긍정 의문문 만드는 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의문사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를 제외한 문장의 각 요소에 해당하는 어떤 사물이나 사람, 상황 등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것이 있을 때에 그 사물이나 사람, 상황 대신 사용하는 말을 의문사라고 합니다. 즉 다음과 같은 말들을 의문을 나타내는 말이다 라는 뜻으로 의문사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여기를 보니까 각종 의문사의 종류가 종류별로 나와 있는데요. 의문사는 7개가 있습니다. 이 7개의 의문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만 앞으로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의문 대명사나 의문 형용사로 쓰이는 말인 who, what, which가 있습니다. who는 누구라는 뜻이고 what은 무엇이라는 뜻이며 which는 어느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의문 대명사로 쓰이고 또는 뒤에 명사를 달아서 의문 형용사로도 쓰이는데, 여기에서 who는 의문 형용사로 쓸 때에는 who의 형태가 아닌 whose의 형태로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where, when, why, how 이렇게 네 개의 의문 대명사로도 쓰고 의문 부사로도 쓰는 말이 있는데, 이 말들이 의문 부사로 쓸 때에는 where는 어디에, when은 언제, why는 왜, how는 어떻게 이러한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언제 사용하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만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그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들은 무엇을 물어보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했습니까? 예, 사건 발생 여부를 물어볼 때 사용하는 의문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언제 사용하나요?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사건 발생 여부를 확인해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동사를 제외한 문장의 각 요소, 즉 주어, 목적어, 보어, 형용사, 부사에 해당하는 세부사항 중에서 모르는 말에 해당하는 문장의 요소를 의문사로 바꾸어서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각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 어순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신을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각 동사의 종류에 따르는 모든 기본적인 어순은 일단 우리가 앞에서 배운 의문사 없는 의문문과 동일하고 다만 의문사에 해당하는 말이 하나 더 맨 앞으로 나옵니다. 그 결과로 주어 앞에 두 단위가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단 의문사가 주어일 때만은 서술문과 똑같은 순서로 쓰고 문장부호만 의문부호로 바꿔줍니다. 말로 할 때에는 끝을 내립니다. 즉 falling intonation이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하죠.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들은 모두 다 끝을 올려서 물어보지요. 그랬을 때의 그러한 intonation을 rising intonation이라고 하고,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서 말끝을 내리는 것은 falling intonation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의문사는 문장의 요소들 중에 모르는 말에 대한 대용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장 궁금한 말이며, 따라서 의문문 속에서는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말이기 때문에 강의 우선 중요 어순의 원리에 따라서 당연히 다른 어떤 말보다 우선해서 문장의 가장 앞쪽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다음 예문들을 통해서 두 가지 문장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입니다. 이것은 사건 발생 여부에 관심을 두는 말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죠. 자, 여기 A번 예문 He likes pizza. 그는 피자를 좋아한다라는 뜻이죠. 일반 동사의 서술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는 피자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에 관한 얘기예요. 즉 likes의 여부지요. 어쨌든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라서 동사 끝에 es가 붙어있는 이러한 경우인데, 이러한 경우에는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대로 하면 조동사인 do, does, did 중에 does를 앞으로 보내서 이렇게 물어본다고 했죠. 이러한 경우에는 세 군데를 손본다 그랬습니다. 맨 앞에 does를 이렇게 붙여주고 동사는 원형으로 바꾸고 마침표는 물음표로 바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이 밑에 있는 문장이지요. 그래서 does he like pizza? 여기서는 알고 싶은 게 뭐였어요? 그는 피자를 좋아하니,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의 여부입니다. 그래서 does냐고 물어보니까 대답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좋아하면 yes he does, 아니면 no he doesn't 이렇게 대답한다고 우리가 공부를 했죠. 이렇게 일반 동사를 사용한 서술문은 의문사가 없을 때는 조동사인 do, does, did 중에 하나만 이렇게 앞으로 보내서 일단 사건 발생 여부를 이렇게 물어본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무엇이 궁금한 거냐 하면 구체적인 세부 사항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B번 예문을 보니까 he likes what 그랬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죠. 목적어가 의문사입니다. 그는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서술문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문장을 보니까 동사가 일반 동사고요. 3인칭 단수 현재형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것과 똑같이 일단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does를 앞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말이 does he like what이었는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이 문장에는 의문사가 있어요. 이러한 문장 속에서는 의문사가 가장 궁금한 요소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문장 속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란 뜻도 되니까 어디로 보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맨 앞으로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문장이 맨 밑에 있는 이 문장인데 What does he like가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앞에 두 단위가 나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뜻은 주부술분 이렇게 나누니까 그는 무엇을 좋아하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동사 의문문인데 여기서는 의문사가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의문사가 있으면 주어 앞에 두 단위가 나갑니다. 제가 두 단어라고 하지 않고 자꾸 두 단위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단어라는 말과 단위라는 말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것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 예를 들어 조동사는 그냥 하나만 나가면 되는 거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의문사는 그냥 이렇게 의문사 혼자 나갈 수도 있지만 이 의문사가 무언가를 꾸며주는 수식어로 쓰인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What kind of food does he like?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What kind of food는 결국 한 단위가 되는 거죠. 이처럼 의문사에 떨거지가 딸려 있으면 그 의문사와 그 떨거지들을 한 단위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의문사가 한 단위, 조동사가 한 단위, 그렇게 해서 두 단위가 주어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확실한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세 가지의 스텝을 통해서 의문문을 만들었는데, 이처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 하나가 더 추가되었기 때문에 한 가지 스텝이 더 추가되어서 네 가지 스텝을 통해서 의문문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첫 단계는 주어 앞에 의문사를 붙인다. 두 번째 단계는 그 뒤에 조동사를 붙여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동사를 원형으로 바꿔준다. 마지막 네 번째는 마침표를 의문부호로 바꿔준다. 이렇게 해서 이 네 가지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서술문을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여러 가지 예문들을 통해서 의문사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예문 볼까요? 서술문이 Who makes you happy? 누가 너를 행복하게 한다, 이런 얘기지요.
이것을 가지고 의문문을 만들었더니 Who makes you happy? 누가 너를 행복하게 하니? 라고 하는 의문문이 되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서술문일 때와 의문문일 때 어순이 똑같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의문사가 대명사인데 여기서는 주어로 쓰였어요. 이렇게 의문사가 주어일 때는 의문문으로 바꾸어도 그 어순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의문사를 앞으로 보내려고 보니까 원래부터 제일 앞에 있죠. 그러니까 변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에 대한 예들은 뒤에서 따로 공부할 것입니다. B번 서술문이 it is what, 그것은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것을 가지고 의문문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드냐면 what is it 이렇게 되는데 그 뜻은 그것은 무엇이니가 되죠. 이 경우는 원래의 서술문이 it is what이죠. 그런데 결국 이 what은 비동사 뒤에 있는 말이니까 보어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앞으로 나가고 또 비동사 한 단위가 나간 것이 의문문 what is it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인 it 앞에 두 단위가 이렇게 나가 있죠. 그래서 그 의미는 그것은 무엇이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의문사 what이 대명사로서 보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C번 예문 서술문이 she likes which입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지요. 의문사가 대명사로서 목적어인 경우인데 일단 동사가 likes, 즉 3인칭 단수 현재형 동사지요. 일반 동사니까 일단 which가 맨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does가 하나 더 나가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문장이 이 오른쪽의 의문문 which does she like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 앞에 두 단위가 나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이것은 주부술부를 이렇게 나누고 그녀는 어느 것을 좋아하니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D번 서술문이 I can see him where 이라는 문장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 동사 앞에 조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I can see him까지 문장 끝나고 where는 부사 자리에 와 있으니까 얘가 의문 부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일단은 where이라는 의문 부사는 맨 앞으로 나가고 그 뒤에 can이라는 조동사가 나가니까 그 결과물이 오른쪽에 있는 의문문인 where can I see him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 앞에 두 단위가 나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주부술부는 이렇게 자르고 내가 그를 어디에서 볼 수 있나요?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문 부사는 의문사이지만 결국 부사인 까닭에 이 뒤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2번 예문 볼까요? 서술문이 he will start when입니다. 이 경우도 조동사가 있고 start는 자동사니까 when은 부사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이 문장에서 이 when은 의문 부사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뜻은 그는 언제 떠날 거다 이런 뜻인데, 자, 이제 이 말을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먼저 When은 의문사니까 맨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조동사가 있으니까 이 조동사는 그 뒤를 이어서 또 앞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오른쪽 같은 의문문 When will he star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인 he 앞에 두 단위가 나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주부술부는 start 앞에 자르고 그는 언제 떠날 거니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when은 의문부사로서 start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번 예문 서술문이 you go there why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go가 자동사니까 문장 끝났고 there과 why는 둘 다 부사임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why는 의문 부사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무엇이 없습니까? 여기는 조동사가 없으니까 역시 do, does, did 중에 do를 데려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why를 맨 앞에 보내고 일반 동사 go가 있으니까 그 뒤에다가 do를 붙여주니까 오른쪽 같은 의문문 Why do you go there가 이제 탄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는 왜 거기에 가기를 하니? 그러니까 너 거기 왜 가니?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어찌되었든 why는 뒤에 있는 동사인 go를 꾸며주는 의문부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G번 예문 볼까요? 서술문이 You came here how입니다. 자, 보니까 came이 자동사입니다. 자, 그리고 과거형이죠. 그래서 어쨌든 문장이 여기서 끝나고 here와 how는 부사니까 이 how는 뭡니까? 의문부사고 이 앞에 있는 came을 꾸며주는 말임을 알 수 있고요. 조동사가 없고 과거형인 came이니까 do, does, did 중에 did를 이렇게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how를 맨 앞에 보내고 그 다음에 did를 붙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의문문이 오른쪽에 있는 이 문장이죠. 그래서 how did you come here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부술부 이렇게 나누고 너는 어떻게 여기에 오기를 했느냐니까 너 어떻게 여기에 왔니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이 how가 뒤에 있는 동사 come을 꾸며주는 의문부사로 쓰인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번 보겠습니다. 서술문이 You have how many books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how가 부사로서 many를 꾸며주고 many는 books를 꾸며주는 이러한 관계인데요. 결국 이것이 한 단위가 됩니다. 어쨌든 동사가 have예요. 무엇이 없습니까? 조동사가 없어요. 그러면 미국식 영어에서는 do, does, did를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do가 되겠죠. 어쨌든 how many books가 의문사 덩어리니까 맨 앞에 나가고 그 다음에 do를 붙인 다음에 나머지가 you have니까 you have 쓰고 점을 물음표로 바꾼 것이 오른쪽에 있는 이 의문문이 되겠죠. 그래서 how many books do you have? 이렇게 된 거죠. 주부술부는 have 앞에 자르고 어떻게 해석하냐면 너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목적어 덩어리니까 얼마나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무엇을 살펴봤냐면 이렇게 떨거지가 붙어서 길어진 의문사 덩어리가 있는 경우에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의문문을 만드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I번 보겠습니다. 서술문이 You go there how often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go가 일반 동사고요. 그 다음에 자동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리고 이 there나 how often은 둘 다 부사임을 알 수 있어요. 이 경우도 how often이 두 단어로 이루어진 부사 덩어리인 것을 알 수가 있죠. 당연히 이 how often은 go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어쨌든 go 앞에 조동사가 없으므로 이때에는 조동사인 do, does, did 중에 do를 붙여야 됨을 알 수 있죠. 그래서 how often은 맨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do를 붙이고 나머지가 you go there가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든 의문문이 오른쪽에 있는 이놈이죠. 그래서 how often do you go there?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경우도 go 앞에 이렇게 자르고 너는 얼마나 자주 거기에 가기를 하느냐 이렇게 되니까 너는 얼마나 자주 거기에 가니 이렇게 되는 거죠. J번 서술문이 you like what food 그랬습니다. 이 경우에는 동사는 일반 동사고 조동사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가 what food인데요. 정확하게는 food가 목적어인데 그 앞에 의문 형용사 what이 꾸며주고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이니까 일단 what food는 앞으로 나갈 것이고 like라는 말 앞에 조동사가 없으니 do, does, did 중에 do를 쓰겠죠. 그래서 What food do you like의 형태로 될 수밖에 없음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만들어진 의문문이 오른쪽에 있는 이 문장이죠. 그래서 What food do you like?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의문부호로 이제 점은 바꿔줘야 될 거고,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문장이 What food do you like인데 주부슬부 이렇게 나누고요. 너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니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의문사가 형용사로서 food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I번 예문과 J번 예문은 어떻습니까? 주 앞에 두 단어가 아닌 두 단위가 나가 있는 것이 보이지요? K번 예문 보겠습니다. 서술문이 You prefer which book between them 그랬습니다. 자, 이 which라고 하는 말은 원래 무언가를 선택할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book이라는 명사 앞에 쓰였으니까 요놈이 의문 형용사로 쓰인 말이에요. 어찌되었든 이게 한 단위가 되고 prefer라고 하는 동사는 일반 동사인데 앞에 조동사가 없으니까 일단 이것이 현재형이니까 조동사는 do를 쓰겠죠. 그래서 그 순서대로 이제 의문문을 만든 것이 오른쪽에 있는 이 문장이죠. 그래서 which book이 맨 앞에 나가고 그 다음에 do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가 you prefer between them이잖아요. 그렇게 그대로 맞춰 쓴 것이 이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which book do you prefer between them 이렇게 됐죠. prefer 앞에 이렇게 자르고요.
너는 그 둘 중에서 어느 책을 더 좋아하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which는 의문 형용사로서 뒤에 붙은 명사 book을 꾸며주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L번 볼까요? 서술문이 That is whose dog 이렇게 됐습니다. 비동사가 있으니까 whose dog는 보어임을 알 수 있고요. whose는 여기서 뒤에 명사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의문 형용사로 쓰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who는 의문 형용사로 쓸 때 whose로 쓴다는 거 공부했죠? 그래서 이렇게 저것은 누구의 개이다라고 하는 의미의 서술문인데 일단 이 말은 의문사가 달린 말이니까 맨 앞으로 가고 동사가 비동사일 때는 비동사가 직접 앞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그 형태로 만든 것이 오른쪽의 의문문 whose dog is that? 저것은 누구의 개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경우에도 주어인 that 앞에 이렇게 두 단위가 나가 있고 여기 이 위에 있는 문장에서도 주어 you 앞에 which book이라고 하는 의문사 한 단위와 그 다음에 조동사 do 한 단위가 이렇게 나가서 두 단위가 주어 앞에 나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번 볼까요? 서술문이 Tom is looking for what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동사는 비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for라고 하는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what이라는 의문사가 왔으니 얘는 전치사 for의 목적어로 쓰인 의문 대명사임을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제 두 개가 나갈 건데 what이 한 단위 나갈 거고 is가 하나 나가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오른쪽에 있는 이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What is Tom looking fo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지금 서술문일 때는 탐은 무엇을 찾고 있는 중이다가 되었는데 의문문이 되니까 탐은 무엇을 찾고 있는 중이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번 볼까요? 서술문이 You come from where입니다. 이 경우에는 보세요. 일단 come이라는 동사가 일반 동사인데 앞에 조동사가 없고요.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는데 전치사의 목적어로 where가 왔어요. 일반적으로 where 그러면은 의문 부사로 주로 많이 쓰이지만 이렇게 전치사 from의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 where는 의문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어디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지요. 그래서 너는 어디 출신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의문문을 만든다면 where는 일단 앞으로 나갈 거고 come 앞에 조동사가 없으니까 do를 사용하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문장이 오른쪽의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Where do you come from? 이렇게 되는 거죠. 영국식으로 Where are you from의 의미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부술부 이렇게 나누고 너는 어디에서 왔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너는 어디 출신이니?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여러 가지 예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이해가 될 때까지 몇 번이라도 여러분이 반복해서 보아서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갖고 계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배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들에 대한 대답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들을 대답할 때에는 yes, no는 절대로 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yes, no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말인 까닭에 그렇습니다. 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가장 앞부분에 나와 있는 의문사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서술적으로 대답을 해주되 그 대답하는 문장의 요소 속에서 질문 속의 그 의문사의 요소에 해당하는 부분이 정확히 드러나게 말하며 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강하게 액센트를 주어서 발음을 해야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의문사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또는 형용사나 부사에 해당하는 말로서 그 말을 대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주어를 의문사로 물어보았다면 그 주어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주어가 드러나도록 대답해 주어야 하고, 목적어나 보어가 의문사일 때에는 그 목적어나 보어가 또한 드러나게 대답을 해줘야 하며, 형용사나 부사가 의문사인 그러한 의문문이라고 한다면 그 형용사나 부사가 드러나도록 대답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예문들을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개념을 알려주는 예문이 하나 있습니다. A번 예문 What does he like? 의문문이지요. 지금 여기서 보니까 주어 동사는 he와 like고 그 다음에 what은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원래의 서술문으로 바꿔서 쓴 문장이 이 밑에 있는 문장인데 he likes what이지요. 그래서 이 경우에 대답은 이 what의 부분인 목적어가 실제로 어떤 것인지 드러나도록 서술적으로 대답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What does he like? 그는 무엇을 좋아하니? 그랬으니까 대답은 he likes pizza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목적어가 의문문인 까닭에 앞으로 갔지만 이 의문문을 만들기 전의 원래 서술문은 이러한 형태, 즉 he likes what과 같은 형태였기 때문에 대답은 he likes pizza, 그는 피자를 좋아한다 이런 뜻이죠. 이처럼 이 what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실제로 드러나서 상대방이 알 수 있도록 대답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 B번도 한번 볼까요? Where do you live? 의문문이 너 어디에 사니? 이런 얘기지요. 이 문장은 원래 you live where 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 where가 live가 자동사니까 부사임을 알 수 있어요. 즉 의문부사가 되겠죠. 대답은 you로 물어봤으니까 대답은 I로 대답한다 그랬죠. 그래서 어디 사느냐고 물어봤으니까 대답은 I live in Seoul처럼 나는 서울에서 살아요. 이렇게 대답을 함으로써 이 where에 해당하는, 즉 장소 부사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드러나도록 대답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주어가 의문사인 의문문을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주어가 의문사일 때에는 서술문과 의문문이 끝의 문장 부호만 제외하면 그 문형이 서로 똑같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강의 우선 중요어순의 원리에 따라서 일단 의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인 의문사를 문장의 머리에 놓고 나서 나머지를 쓰려고 보니까 결국 그 맨 앞자리가 도로 주어의 자리라서 변화될 것이 없기 때문에 서술문과 문형이 똑같이 되는 것입니다. 즉, 더 앞으로 보내려고 해도 이미 그 문장의 맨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 나갈 수가 없어서 그냥 원래의 서술문 형태로 놓고 마침표만 물음표로 바꿔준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따라서 주어가 의문사일 경우에는 문장의 원래 모양이 어떠하든 원래의 서술문 문형과 똑같이 쓰고 단지 그 문장의 끝에 마침표 대신 물음표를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대답도 주어를 알 수 있도록 주어의 강세를 두고 서술적으로 대답을 합니다. 다음 예문들을 한번 살펴봐 주세요. 자, 서술문이 Who has the book입니다. 누가 그 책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궁금하니까 이제 물어봅니다. Who has the book? 누가 그 책을 갖고 있니? 여기 마침표가 물음표로만 바뀌어 있죠? 그랬더니 대답은 주어를 물어봤으니까 주어가 드러나도록 I have. 물론 the book은 생략이 됩니다. I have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뜻은 내가 그 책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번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궁금합니다. 그래서 물어보기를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니? 이렇게 물어본 거죠. 이 경우에도 이렇게 마침표를 물음표로만 바꾸고 문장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물어봤더니 대답을 하려고 보니까 주어가 의문사 what입니다. 그러니까 대답은 주어가 드러나도록 대답하고 그 주어는 상대방이 알고 싶어하는 말이니까 강하게 액센트를 줘서 발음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대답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대답할 때 Nothing happened 이렇게 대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C번 Which is yours? This or that? 이것과 저것 중에 어느 것이 내 것이다 이런 얘기지요. 서술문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Which is yours? This or that? 이것과 저것 중에 어느 것이 네 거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그 둘 중에 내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대답은 주어를 알 수 있도록 That is mine. 저것이 내 거야. 이렇게 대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것으로 오늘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대한 첫 번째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문장론 중 의문문 만드는 법에 대한 세 번째 강의 잘 들으셨나요? 이 강좌는 원래는 총 4회로 방송할 예정이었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한 회를 늘려서 총 5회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는 총 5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학습을 위해서 나머지 두 강좌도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강좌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정기적으로 올릴 모든 강좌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그러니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또 뵙겠습니다.